누구세요?
나다. 나다.
누구야?
나다. 나다.
어, 뭐야?
나다. 너 뭐냐?
어, 뭐야, 왜 왔어?
너 자고 있었냐? 야, 마땅한 피자.
왜 왔어?
마땅한 피자고.
남순이 방송을 도와주고 근처 서윤이 집에 간 철구씨.
마땅한 피자 피자.
방송하고 왔어?
응. 너 담배 없어?
이거 내 건데, 담배 미안한데? 라이터.
아무렇지 않게 맞담배를 피는
맛있냐?
나? 나 캠 설정했어.
모습에서 그들의 친분이 느껴진다.
캠이 왜?
아니, 캠이 너무 좀 뚜렷하지 않아?
미안해, 너 이렇게 안 생겼어. <laughs> 존나 잘 나오는데?
그래? 아, 이게 잘 나와? 아, 나는 못 나온다 생각하고 있는데?
아직도 현실 파악이 안 되는 서른두 살 서윤씨.
서윤아,
왜?
팔십구 년 밴디다.
아, 토 나온다, 진짜. 오빠였는데. 오, 내가 맨날 오빠 그랬잖아. 철구 오빵.
아, 존나 역겹네.
오빵.
진짜. 야, 나 마실 거 좀 주라.
마실까?
어.
아, 진짜 남의 집 와가지고 왜 지랄이야. 아니, 할 거 없냐?
절친답게 정곡을
뭐?
할 거 없어?
찔러버린 서윤씨.
어쩌서 왔잖아. 아, 아니 아니 지금 일단 그게 아니잖아.
네.
야, 넌 오늘 어떻게 보면 내 친구를 소개하는 자리야.
응.
어?
아, 오케이. 너 친구 나밖에 없잖아.
그래.
용나랑 창현.
아, 이
끝이 끝 아니야? 그럼 삼 편.
신태일 있고 남구
정말
아, 그럼
있잖아.
화려한 인맥이다.
총 오 편짜리네.
어?
총 오 편짜리?
육 편도 있고 칠 편도 들어가면 되지.
아, 아니, 없어. 너 친구 미안한데 육 편, 칠 편은 내가 봤을 때.
야, 야!
아, 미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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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니, 미친.
아, 그래, 나 컴퓨터 나갈래. 꺼져.
어.
야, 못 올라와줘. 여러분, 제일 친한 서윤이 집에 왔습니다. 왜?
야, 야동 체크하고 막 이런 거 아니지?
개소리 아프리카 보고 있는데. 아, 나가.
역캠 보냐?
아, 나, 나가. 이렇게만 안 바꿔줘.
야, 뭐하냐?
아, 아니, 아무것도 아니야.
음식집이냐?
아니야. 아, 뭔 무식이야.
아니, 근데 너무 소리 나잖아.
아, 아니라고. 아이씨.
미친 거 아니야?
아, 박수 치고 있어, 지금 아프리카 방송.
뭐야? 아,
왜?
아니야.
아!
오늘 컨셉이 뭐냐?
응,
그리고 사람들이 자꾸 나보고 막 왕따다 그래서 그냥 친한 집에 온 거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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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야, 나랑 친하니까 맨날 자주 보고 하니까 뭔가 유튜브 각 만들 거 없나? 야, 창범이 몰카 하자.
응. 그래, 그러 그걸 하나?
어, 야, 너 누워봐. 창범이도 얼굴 보일 것 같은데?
어, 나, 나 된다.
나와봐.
좋아.
누워있어.
어.
누워있어. 야, 오케이. 야, 창범이 언제 와?
창범이 한 삼십 분? 삼십 분 뒤에 온다 그랬어.
어, 기다리자. 사람 기다려.
Twenty minutes later.
개청 맞을까봐, 개청 맞을까봐 쫄리는 것 같아.
지금.
온 것 같은, 아닌가? 어, 빨리 줘. 왔다, 왔다. 어, 빨리 줘. 아!
Open. 어? 창범 안녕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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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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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카 몰카 아니 몰카 몰카 아니 몰카야 아니 몰카야 몰카 몰카야 몰카 씨발. 야, 뭐 대답도 안 하고. 아니 뭐 잠깐만 뭐야.
아니
아니 아 몰카야. 아니 뭘 아니 뭐야 씨발. 아니 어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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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때 때리려고 한 게 아니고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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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이
어 몰카야 몰카. 아니 뭐야.
뭐야?
아니 아니야 몰카야 이거. 아, 어, 놀래라 씨발.
아니, 왜?
아니 뭐 대화도 안 하고 바로. 아 놀래라. 아니 그러니까 아니 아니
아니 아니 처음에 형인지 몰랐어. 이거 눈만 보이고 있으니까 이게 처음 뵈가지고.
그러니까 대화를 하는 게 좀 맞네.
아, 아니
이게 현실적인 반응이네. 이게 진짜 반응이구나.
아니요, 제가 싸움을 잘 못해가지고.
지금 바로 무기 들고 오네 개새끼.
아 아니
이거 주먹으로 한다니까 바로. 이거 뭐야? 방금 줘봐. 이거 뭐야 근데?
아니 아니 이게 아니고.
아니,
아.
와, 나도 깜짝 놀랐는데 바로.
와, 식은땀 난다.
난 다 남자랑 있는 줄 알았어?
당연하지. 아니, 이게 머리 빡빡이 같은 애가 이거 빼는 거야.
아, 진짜?
자기야, 왜 또 칭얼거려? 자기야, 왜 또 칭얼거려? 자기야, 왜 또 칭얼거려? 자기야.